해야 돼요. 저급하게. 그리고 나는 흑장님 팬이라니까. 응? 아니, 팬한테 왜, 어? 나 찐팬인데 왜 욕하라고 그러는 거야? 어이없어. 예. 저도 보랄됐습니다. 아, 중국인이 낫다. <laughs> 개병신 일찍 새끼. 니네가 이래놓고서도 남초결이야? <laughs> 야, 저능아 흑결로 왔다. 이제 땅튜브 저능아 새끼 언급 금지입니다. 아, 이러면 너네 이거 패배 인정하는 거일 텐데. <laughs> 아이고야, 개추도 하나 박히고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. 아이고, 이렇게 되면 너네 기싸움 지는 건데 계속 해주지. 응? 왜 여기서 멈추는 거야? 아, 자자, 다음 이 새끼 언급 금지야. 이제 언급 안 돼? 응? 언급 안 해도 이 병신 새끼들 계속 찾아와서 봐줄게. 너네가 어떤 개병신년들인지 나는 모르겠다. 나는 용찬우 씨가 한 거 모르겠고, 나는 이 개병신들 좀 약간 연구 좀 해보고 싶네. 주기적으로 방문할게요. 제 욕 뭐 언급 금지하니까 이제 내 욕도 못하고 너네는 그러면 욕만 쳐들어야 되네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나만 욕할래. 난 좋아. 오히려 좋아. 계속 이렇게 해주세요. 저는 이제 관심 내려놓을게요. 다들 고생했습니다. 마치 뭐 비장한 마음으로 뭐 아이언맨 수트를 벗듯이. <laughs> 이거 뭐죠? 스포일러? 이게 뭐야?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니, 용찬우 씨 잘생긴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보니까. 근데 사진 조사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개성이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? 아니, 내가 너네 같은 개병신을 왜 조사하고 봐야 돼? 그냥 들어가서 보기만 해도 다 개병신인데. <laughs> 아니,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. 아니, 나 잠이 확 깨네. 아까 전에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. 야, 너네들 덕분에 뭔가, 어우, 개운하고 좋은데? 어? 아, 진짜 좋다, 좋아. 아, 좋다, 좋다. 용찬우 옹호는 좀 괜히 용찬우랑 엮인다? 아니, 용찬우 씨가 비난받을 만한 그런 말한 거에 대해서 난 옹호 안 한다니까? 아니, 근데 용찬우가 잘난 사람이 맞다니까. 객관적으로 퍼센테이지로 봐봐. 100분위로 봤을 때 동 나이 대비 잘난 사람이 맞아. 수익적인 면이든 뭐, 영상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고. 근데 얘네 뭐야? 새벽 2시에 씨야 여기서 글 쓰고, 야, 너네들은 지금 여기 있는 시청자들 여기서 우리 같이 웃고 떠들고 막 후원해줄 정도로 재력도 있고, 막 떠들면서 우리 웃기라도 하지.